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 미디안 사람들에게 복수하여라. 그 후에 너는 네 조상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그러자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가운데 전투에 참가할 사람을 준비시키라. 그들로 하여금 미디안 사람들과 싸워 미디안에게 여호와의 복수를 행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싸우러 보낼 것이다. 그래 각 지파마다 천 명씩 해서 총 일만 이천 명의 무장한 군사들이 이스라엘 군대에서 파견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세는 각 지파마다 천 명씩을 싸우러 보냈습니다. 또한 그들과 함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거룩한 물건들과 신호용 나팔을 들려 함께 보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과 싸워서 그들의 모든 남자를 다 죽였습니다. 죽임을 당한 사람들 가운데는 미디안의 다섯 왕들인 에위, 레겜, 수르, 후르, 레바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또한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습니다. 아멘. 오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민수기 이십오 장에 있었던 사건을 생각하시면서 그것에 대하여서 오늘 원수를 갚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모세에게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조금만 돌이켜보면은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 무슨 사건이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 함께 음행을 저지르고 아, 그것 때문에 백성들이 바알을 섬기게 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아, 근데 그 중에는 모압 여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아, 미디안 여인도 있었는데 그 여인의 가문과 이름이 그 이십오 장 끝에 밝혀지죠. 그 이름은 고스비이고 아, 수르의 딸인데 수르는 누구였냐면은 미디안 백성의 한 가문의 수령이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민수기 이십오 장 십육 절에 십팔 절 말씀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반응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을 원수로 여겨 죽여라. 그들이 브올의 일로 인해서 브올의 일로 재앙이 내린 날 죽은 그들의 자매인 미디안 지도자의 딸 고스비의 일로 인해서 너희에게 속임수를 써서 너희를 괴롭혔기 때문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현상을 보시기도 계시지만 그 너머에 있는 실제 상황도 하나님께서 보신 것입니다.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행을 저지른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시죠. 그러나 그 너머에 있는 실제 상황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 상황이 어땠다고 말씀하십니까? 미디안이 이스라엘에게 속임수를 써서 올무에 매이게 하고 괴롭혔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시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시며 오늘 삼십일 장에서 그 미디안을 향하여 가서 전쟁하라, 그리고 복수하라, 원수를 갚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하나님께서 명하신 싸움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싸움에서 이기게 되죠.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기억할 수 있게 되고 배울 수 있게 되냐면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신실하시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상황을 보면서 왜 그렇게 말하느냐면요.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었죠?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과 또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구 절 말씀에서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똑같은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첫 번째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하시죠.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아, 이와 똑같은 약속을요, 하나님께서 이삭의 축복 기도를 통해서 야곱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구 절인데요. 민족들이 너를 섬기고 나라들이 네게 절할 것이다. 너는 내 형제들이 주인이 될 것이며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절할 것이다. 그리고 이 부분입니다. 너를 저주하는 사람들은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사람들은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즉 그 자손들에게 뭐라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내가 그들을 저주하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은 내가 너의 편이 되겠다. 내가 너를 위해서 싸우겠다. 내가 공의로운 심판자가 되어서 너를 저주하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들을 저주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수기 이십오 장 사건에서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십니다. 엄하게. 그러나 하나님 눈에 또 보인 것은 무엇이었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꾀고 속였던 미디안의 죄도 하나님께서 보신 것입니다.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저주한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뭐라고 약속하셨다고 하셨죠? 아, 너희를 저주하는 자, 아, 야곱이 곧 이스라엘인데 이스라엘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이었냐면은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겠다고 약속하신 것처럼 이십오 장 사건에서 있었던 그 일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삼십일 장에서 약속대로 원수를 갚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있죠. 이 성경 육십육 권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수많은 약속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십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 그 구원은 그 무엇도, 그 어떤 죄악도, 그 어떤 힘도 빼앗아갈 수 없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내가 나의 자녀를 먹이고 입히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 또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당신의 자녀들이 천국에 입성하는 그날까지 우리를 성화시키시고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천국 백성답게 만들어 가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 또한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 또한 하나님은 그렇게 기도하는 자들에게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여러분 오늘날, 오늘 이 시간에, 오늘 이 날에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이 말씀하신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우리가 기억하고 붙잡으십시다. 그리고 기도하십시다. 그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그렇게 담대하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 그 신실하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그 담대함을 가지고 오늘도 약속 붙잡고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며 목격하며 믿습니다. 그리고 믿기로 결단합니다. 하나님, 작은 믿음이지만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키워주옵소서. 우리의 믿음 없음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약속하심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성품을 붙잡고 기도하는 어, 담대하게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